오늘 본문 말씀은 사사기인데요. 사사기의 배경이 되는 이 사사시대를 한 단어로 표현해보자면 암흑기입니다. 암흑기. 타락과 범죄가 가득했어요. 여러분, 그런데 사사기는 왜 암흑시대가 되었을까요? 왜 암흑기가 되었을까요? 왜 이렇게 어두운 시대였을까요? 왜 타락과 범죄가 가득했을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사사기 17장 6절 말씀은 그 이유를 알려줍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17장 6절 말씀입니다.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 사사시대가 암흑기가 되었던 이유는 이 말씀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기 때문이라는 거죠. 제 멋대로 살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바꿔 말하면 인생의 운전대를 내가 쥐고 살아갔기 때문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방식이 아니라 나의 방식을 고집하며 살아갔기 때문에 그 시대는 타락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사사기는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어요. 너의 인생의 운전대는 누가 잡고 있니? 네 인생은 누가 주인이니? 그리고 오늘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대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인생의 운전대를 내가 쥐고 간다면 우리의 삶은 사사시대처럼 암흑기가 될 것이다. 한 번 더요. 인생의 운전대를 내가 쥐고 간다면 우리의 삶은 사사시대처럼 암흑기가 될 것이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면 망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인생을 빛나게 해줄 그 무엇인가를 다른 곳에서 찾지 맙시다. 여러분 인생의 성공의 방법을 다른 곳에서 찾지 맙시다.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빛나고 성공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 주시는 것입니다. 내 인생의 운전대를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나의 방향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향대로 걸어가는 것입니다. 매 순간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 인생의 실패와 성공은 내가 얼마나 더 갖고 있고 내가 얼마나 더 능력 있는지의 문제가 아니라 그 인생의 운전대를 누가 잡고 있는지가 결정한다는 거죠. 사랑하는 우리 한소망 청소년교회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의 인생길에서 어떤 유형으로 하나님과 동행하고 계신가요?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과 동행하고 계신가요? 여러분의 인생의 운전대는 누가 잡고 있나요?